자, 이어서 8번 문제인데 현재 3차 이하의 서로 다른 두 다항식 fx, gx예요. 화면을 넘기기 위해서는 미리 적었습니다. 3차 이하의 두 다항식이라는 것은 얘가 3차 이하의 두 함수인 fx, gx가 있다 설명되어 있고요. h1x는 이렇게 관계된 식, h2x도 마찬가지. 근데 hx가 h1x에서 h2x를 빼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뺀 거겠죠. 근데 지금 보니까 모양이 어때요? 흉악하죠? 와, 뭐 저런 게 다 있어? 예. 항상 명심하셔야 될 게 내가 수학 문제를 바라봤을 때 이 수학 문제가 되게 복잡해 보이고 어려운 수식이 보이잖아요. 그럼 사실은 이 문제는 매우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겉모습이 흉악한 거지 사실은 그 껍질 하나만 딱 벗겨내면 매우 쉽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수학 문제 볼 때 생소한 식이 나온다 하시면 천천히 따라가세요. 그러면 이 문제는 매우 쉽다. 알죠? 그 개념을 잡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 문제가 낯설다가 정확한 표현이지 어렵다라는 게 아니에요. 알았습니까? 그 공포감을 깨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래서 상대방은 이 문제를 풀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조건문을 순서대로 깔아놨으니까 그걸 따라가 보자고요. 나도 현재 이게 무슨 문제인지 잘 몰라. 근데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hx가 무슨 함수야? 그러면 증가함수다 이게 되는 거예요. 증가함수. And 동시에 h'x는 현재 뭐 한다? 0이라는 게 실근이 있어야만 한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했는데 현재 hx가 증가함수라는 것은 결국 h'x가 0보다 같거나 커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h'x란 건 요거를 미분해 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h'x란 사실은 h1'x와 h2'x의 차가 0보다 같거나 크다는 얘기구나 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을 미분하고 집어넣어 주니까 이것은 뭐예요? 라고 하면 미분하고 집어넣으면 이것은 2의 x승 곱하기 f'x다. 빼기 여기도 미분하니까 여기는 2의 x승 곱하기 gx 플러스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해 주세요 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식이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해당하는 식은 무엇입니까? 그럼 마이너스. 그래서 그냥 보기 좋게 써볼게요. 현재 여기를 미분하고 집어넣으면 2의 x승 곱하기 g'x. 그 다음에 여기 미분하시면 마이너스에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남겨놓고 플러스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해 줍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가 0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걸 밝혀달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전체 모든 식에 2의 x승이 다 꽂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항상 뭐예요? 지수함수가 0보다 크죠? 그러니까 부호 영향 없으니까 양쪽에 2의 x승을 나눠줘 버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남는 식이 뭐냐? 살짝 위에 적어본다면 f'x 그 다음에 마이너스 gx 그 다음에 여기 뺐더니 마이너스 g prime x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넣어주면 마이너스 g prime x. 그 다음에 빼기에 빼기는 플러스니까 여기는 fx, 그 다음에 fx 플러스 f prime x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0보다 작거나 컸으면 좋겠어. 그래서 같은 것끼리 묶어주니까 이거는 2에 현재 f prime x다. 요거, 요거. 그 다음에 g prime x 빼주면 마이너스 2니까 이거 g prime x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남은 건 뭐야? 그러면 여기가 fx 빼기 gx다. 이렇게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 근데 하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이게 보이네요. 이게. 그 사실은 이 문제가 fx하고 gx를 따로따로 구하나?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묶어서 구하자는 뜻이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자, 왼쪽 가보면 그래서 정리한 걸 보니까 상대방이 여기서 f2-g2가 4야. f1-g1의 값의 최대값 가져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것은 fx, gx를 따로따로 구한다가 아니고 fx 빼기 gx를 통으로 구하겠다는 뜻이구나. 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서 fx 빼기 gx 하나를 묶어서 이것을 ax라고 표현해 봅시다. fgh가 있으니까 그냥 보기 좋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줄 텐데 그럼 문제가 뭐지 하는데 얘가 항상 정리되는 값은 이렇게 된다면 여기는 2 곱하기 a prime x고 여기는 플러스 ax란 말이에요. 근데 fx, gx가 둘 다 뭐다? 3차 이하의 함수예요. 그러니까 두 개를 빼도 이건 3차 이하의 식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최고차 계수 모르니까. 그럼 생각해봐. 현재 이거는 실수 전 구간에서 증가함수라는 얘기는 얘는 x에 상관하지 않고 항상 0보다 작거나 커라 이 뜻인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3차 함수는 이렇게 되든 아니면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간에 플러스 무한대도 가지만 마이너스 무한대도 무조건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3차 함수가 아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또 하나가 1차 함수도 마찬가지로 올라가거나 내려가게 되면 언젠가 음수가 나오는 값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건 성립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 남는 건 뭐야? 딱 두 개. 2차 함수야, 상수함수야. 근데 상수함수의 경우는 미분하면 0 나오겠죠? 상수하면 뭐가 돼? 상수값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y는 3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나는 h prime x가 0 되란 말이에요. 어? 그럼 상수함수도 안 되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게 됐어요. 우리는 ax가 뭐다? 바로 2차 함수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현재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0보다 같거나 컸으면 좋겠어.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다가 a prime x를 정리해보면 2ax 더하기 b가 되겠죠? 여기다가 두 배를 해준다면 2a prime x는 4ax 플러스 2b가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값을 한번 정리해 볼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주니까 ax의 제곱이고요. 얘랑 얘랑 더해주면 4a 더하기 b의 x값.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해주면 현재 2b 더하기 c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얘가 0보다 같거나 커야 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함수는 어떻게 돼요? 아, 이거 2차 함수구나. 그러면 얘가 되는 거는 공중에 붕 뜨거나 현재 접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판별식 D를 써주면 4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4a의 현재 2b 플러스 c와 같다. 얘가 중근이거나 허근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식을 만들 수 있죠. 근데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상대방이 나 h prime x가 0이 되는 실근 존재해야 돼 이게 되는 거야. 실근 존재해야 돼 라고 설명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바로 h prime x의 한 부분, 지수함수 뺐을 때 이 모습이 나오는데 얘는 어때요? 실근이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거 빼달라는 얘기예요. 내가 원하는 그림은 얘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의 값은 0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 실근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그림 둘 중에 요것만 원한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정리하게 되면은 16a의 제곱 2ab 하면 8ab 플러스 b제곱 이게 될 거고요. 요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8ab 마이너스 4ac가 0이다 이게 되면서 얘와 얘가 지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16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나옵니까? 4ac 플러스 b제곱이 0까지 도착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까지 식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모르는 문자가 3개, 식은 하나이기 때문에 더 이상 발전할 수 없어요. 여기까지가 스탑. 그러면 나에서 뭐라고 했느냐? 나 현재 보면은 F2-G2가 4야 라고 설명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H0이 8이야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문자가 몇 개냐면 3개니까 식도 요거 하나와 둘, 셋이 있어야 돼 이 뜻이에요. 그런데 이게 F2-G2라는 건 이거 A2가 4란 얘기 아니야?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A2에 넣어주시면 결국 이것은 4A 플러스 2B 더하기 C가 4입니다 라고 정리하는 거예요. 2차 함수에다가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 있는 현재 요 식에다 입력해 준 겁니다.
4a 플러스 2b 더하기 c가 0이다. 하다. 하지만 여기 정리도 안 돼요, 여기도. 근데 h0이 뭐냐? 라고 하는데 h0이라는 것은 설명해 주는 내용은 결국 이것은 h1 그 다음에 0, h2 0 이게 8이라는 얘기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살짝 가봤어요. 그러면 h0이라는 게 뭐야? h1 0, h2 0이란 말이에요. 그럼 0 넣어보세요. 그럼 0부터 0까지 싹 다 지워지겠죠? 0 넣어주면 1 나오겠죠? 아, 이게 얼마 나온다? 결국에는 h1 0이라는 건 마이너스 g0이구나. 이게 되는 거고요. h2 0이라는 건 뭡니까? h2 0이라는 건 또 0 넣어주니까 지워지고 0 넣어주면 1 나오고 마이너스 f1 이게 되는 거예요. f0. 근데 얘가 들어가면 플러스 바뀌겠죠. 아, 그러면 f0 빼기 g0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 설명은 f0 마이너스 g0가 8이야. 즉 이것은 a0가 8이야. 그럼 a0면 뭐야? 아까 했던 2차 함수에도 넣어주면 요것은 결국엔 c가 8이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알았어요. 그럼 요 값을 넣어주면 4a 더하기 2b 더하기 8은 4구나. 그러면 4a 더하기 2b는 마이너스 4다. 그러면 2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다라는 결론을 도달할 수 있죠. 이렇게 하나 얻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앞쪽에서 구했던 요 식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현재 이 식은 16a의 제곱이고요. c가 8인 거 알았으니까 넣어주면 마이너스 32a다 플러스 b제곱이 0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제 모르는 문자 두 개, 식도 두 개니까 이거 연립하시면 끝나요. 그렇다면 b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라고 해서 요 값을 넣어주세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값은 16a의 제곱 마이너스 32a 값 b제곱인데 이거 마이너스 2로 뽑아주면 a 플러스 1 됩니다. 제곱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는 4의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야 정리할 수 있죠. 합쳐준다면 20a의 제곱, 그 다음에 4, 2, 8 합쳐주면 24a 값 플러스 4가 0입니다. 그러면 5a의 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1은 0이네. 이게 되는 거죠. 즉 인수분해 하시면 a가 얼마 나온다? 현재 5분의 1과 a는 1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5분의 1하고 1이야? 하면은 b의 값도 구할 수 있죠. 그러면 a가 1이야 넣어주면 요거 합쳤을 때 마이너스 4가 나온다. 5분의 1 넣었어? 그럼 마이너스 5분의 2. 합쳐주면 5분의 10이니까 b는 마이너스 5분의 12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 정리 다 했죠. 그러면 마무리만 들어가 보면, 그래서 싹 구해봤더니 AX가 종류가 몇 가지야 했더니 AX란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인데 이 종류가 두 가지로 갈라진다. 하나는 5분의 1 x의 제곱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5분의 12의 x 플러스 8 이게 될 거고요. 또 하나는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더하기 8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원하는 f1 마이너스 g1의 무슨 값? 최대값을 묻는 거예요. 아, 우리가 항상 얘기했죠? 함수값을 구하는데 이게 사실은 뭐냐면 a1이라는 함수잖아요. 그러니까 이 값이 최대값이란 건 두 종류입니다. Ax라는 함수식이 두 종류 이상이 나오든지 아니면 함수식은 하나인데 미정계수가 박혀있다. 그러면 미정계수에 대한 제한 범위를 줄 거다라는 두 가지 컨셉 중 얘는 함수의 식이 두 종류 이상인 경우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해보면 여기서 A1을 구해주세요 하면 5분의 1, 그 다음에 5분의 12 합쳐지면 마이너스 5분의 11이고 여기는 5분의 40이기 때문에 여기는 5분의 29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A1의 값은 1 빼기 4 더하기 8이니까 이것은 바로 5다 설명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여기서 이 두 종류가 나왔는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최대값이요. 그럼 5분의 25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클 수밖에 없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용을 따라가 보면 뭐 이거 어렵지 않잖아. 매우 쉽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 자체가 되게 흉폭하고 어렵게 생겼다라고 해서 지레짐작으로 판단하고 겁먹지 마세요. 상대방의 문제 지문이 복잡하다는 건 출제자들 입장에서도 문제를 자유롭게 못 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오히려 단순하고 심플해진다는 거, 그것도 꼭 가슴에 새기면서 자신감 있게 문제에 다가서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